네, 저 와이티엔 정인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혹시 본인 의사랑 무관하게, 그러니까 국무회의를 참석을 배제를 시키면 본인 의사에 의해서 본인이 출석을 원해도 혹시 그걸 배제시킬 수 있는 건지 그 법적으로 그런 걸 여쭙습니다.
네. 대통령령이 정하고 있는 국무회의 규정 제팔 조에 보면은 국무회의에는 대통령 비서실장, 국가안보실장, 대통령 비서실 정책실장, 국무조정실장, 인사혁신처장, 법제처장, 식품의약품안전처장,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 금융위원회 위원장, 과학기술혁신본부장, 통상교섭본부장 및 서울특별시장이 배석한다. 다만 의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중요 직위에 있는 공무원을 배석하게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는 관계 전문가를 참석하게 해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의장의 권한이고요. 방송통신위원회 같은 경우는 국무위원회, 국무회의에 출석하여 발언할 수 있으나 국무총리에게 의안을 제출해 건의한 이후에 이 건의가 허락될 경우에 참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석하지 않게 하는 건 네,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의장의 권한입니다. 네.
저 엠비엔 표선우인데요. 그럼 이 결정이 당사자인 이진숙 방통위원장에게는 전달이 되고 지금 브리핑을 하시는 건지, 본인이 만약에 전달을 받았다면 뭐라고 답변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과정도 보자면요. 어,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는 국무회의 보통 전날 출석하라라고 전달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달받지 않으면 원래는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래서 국무회의에 참석하고 참석하지 않는다는 거는 국무조정실을 통해서 연락을 주게 돼 있습니다. 네, 좀 관행상으로 참석해 오셨던 것 같은데요. 관생 관행상으로 어, 참석자, 배석자로 되어 있었던 것 같고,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보통 국무조정실에서 전달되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 저희가 또 지금 표선우 기주, 기자 질문하셨지만 국무조정실에서 전달 혹은 전전달 하기 전에 벌써 대통령실에서 입장을 전하는 거라 어, 이, 이 자체가 의사의 전달이고 배석하지 않아도 된다, 배석하지 말라는 어, 전달이라고 봅니다.